최고의 빌런은 어떤 차였나요? 우회전 깜빡이 켜놓고 왼쪽으로 들어온 새끼요. <laughs> 여러분, 깜빡이는 사회의 약속입니다. 나 왼쪽으로 들어갈게, 아니 나 오른쪽으로 들어갈게를 알려주는 그런 신호거든요. 절대 운전할 때 상대 차를 믿지 마세요.
와, 진짜.
자동차들도 덩치로 차별하는 거 알아? 난 그래도 에스유브이여서 차별받진 않거든.
자동차
근데 경차는 <laughs> 끼어들기 헬라 해도 사람들 막 무시해서 안 끼워주고 하는 그런 나쁜 놈들도 많아.
아, 그래?
어, 어, 좀 우습게 봐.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경차는 창문 쓱 내려갖고 그 엄청난 팔뚝에 문신 싹 보여주고 담배 뻑뻑 피는 아저씨들은 이제 살아남을 수 있지.
그런 거냐고.
이제 운전면허 따야 하는 빵 호달달. 그거 별거 아니야. 그리고 처음에는 당연히 운전 못하거든. 그러니까 기죽지 마.
아,
하다 보면 늘어. 가르쳐주는 선생님들이 널 개 답답하게 생각하면서 막 교육시키는 가끔 그런 선생님도 있긴 하거든.
에헤.
근데 그거 그냥 그런갑다 해. 물론 좋게 해주면 제일 좋은데 예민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목숨 걸고 너를 가르치는 거거든.
그치. <laughs>
물론 거기 동승자석에 브레이크가 따로 있긴 하거든. 그래도 이 세상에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아. 그 선생님은 굉장히 상황 파악을 엄청나게 해야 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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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왜냐면 잠깐 멍 때리고 있다가 선생님이 브레이크를 밟는 것을 늦췄다? 근데 앞에 뭐 사람이 지나갔다거나 차 지나갔어? 박았어? 그러면은 지읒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은 항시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당신이 핸들을 적당히 돌렸어야 했는데 좀 많이 돌렸다.
그치, 그치, 그치.
그것도 아마 뭐라 뭐라 할 거야. 내 기억에 남았던 사람은 그렇게 막 가르쳤거든. 근데 내가 할 때마다 내 핸들을 빼앗아서 뭔가 하려고 하는 선생님이 아니었어. 그래서 내가 혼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주셨고, 내가 뭐 잘못했을 때 왜 그렇게 돌린대?
아, 집착하게. 응.
하면은 아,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거든. 저는 그 선생님 덕분에 많이 잘 배웠죠. 운전면허 이따위로 따면 안 되는데 여러분. 좀 더 길게 배워야 되는데 한 달 운전한 사람이 바로 면허를 따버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면접하시는 분도 어떻게 생각하냐. 아, 얘는 사회에 내보내서는 안 된다. 그 정도가 아닌 이상은 다 통과를 시켜주는 편이에요. 아, 이 자식이 분명히 뭔 일을 친다. 예를 들면 어떤 거냐. 나무에 박아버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 옆에 언덕 있잖아. 나무를 심으려고 놔둔 길들.
어허.
거기를 박아서 올라가갖고 가거나 하면 그 사람들이 이제 무조건 바로 탈락이거든요. 카트라이더 하던 사람이라고 절대 자신하면 안 돼요. 실제 운전과 카트라이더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그냥 그것만 기억하세요. 속도가 빠를 때는 핸들을 살짝만 꺾어도 많이 꺾어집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그렇군요.
이게 속도의 법칙입니다. 저는 생각보다 차선 바꾸는 거라든가 끼어들기가 많이 어렵진 않았어요. 예, 저는 이제 교습해주신 분이 좀 잘 가르쳐주셔가지고 운전 연수도 했거든요.
오. 그럼 뭐가 무서웠어?
차들이 엄청나게 일렬로 서 있는데 나는 차선을 바꿔야 할 때.
빽빽한 그 공간을 내가 가야 되는데 못 가. 근데 그럴 때는 초보 여러분들은 절대 거기 들어갈 생각하지 마세요. 좌회전 거기서 하려고 하지 말고. 왜냐면 그게 오히려 사고 나고 뒤에서 욕 개 많이 하거든. 빵빵 그러거든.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직진하세요. 그래서 좀 돌아서라도 다시 다른 데로 가서 가면 돼. 길은 어떻게든 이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고속도로고 순환도로다. 그거는 이제 안타까운 <laughs> 일이죠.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을 꼭 켜고 다니셔야 돼요. 내가 어디로 차선이 빠져야 되는지 안다면은 미리 차선을 이동해 놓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근데 거기서 못 빠진다? 당신이 이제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고의 빌런은 어떤 차였나요? 우회전 깜빡이 켜놓고 왼쪽으로 들어온 새끼요. <laughs> 여러분, 깜빡이는 사회의 약속입니다. 나 왼쪽으로 들어갈게, 아니 나 오른쪽으로 들어갈게를 알려주는 그런 신호거든요. 근데 오른쪽 깜빡이를 켜놓고 가니까 당연히 나는 얘가 들어올지 모르지. 그러니까 나는 그냥 얘를 신경 안 쓰고 갔다. 근데 뭔가 마음이 쎄한 거야. 아, 뭔가 얘가 속도를 줄이는데 오른쪽으로 갈 생각은 안 하고 속도만 줄이고 있어. 그래가지고 약간 방어 운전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좌회전으로 쳐 들어오는 거예요. 절대 운전할 때 상대 차를 믿지 마세요.
와, 진짜.
상대 차는 여러분을 배려해주지 않아요.
마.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를 해줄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진짜 양아치같이 끼어들라는 이들 있어. 그럴 때는 그냥 끼워줘.
어.
그냥 들어오게 해. 그게 당신을 보호하는 일이에요. 아 뭐야 꺼져 하면서 너가 살짝 피하면서 갈라가잖아. 그러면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걔는 아 내가 이만큼 어 대가리 들이밀었는데 당연히 양보해주겠지 하고 속도를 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큰일 난다. 그래서 그때 필요한 게 뭐냐. 클락션을 누르세요. 새끼야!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하나의 욕설이거든요. 야! 꺼져! 라는 뜻이거든요. 경고를 해줘야 돼. 왜냐면은 사람이 운전하다 보면은 뒤랑 옆을 좀 간과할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리를 들려줘. 어머나! 하고 놀래. 그래갖고 옆을 확인해. 아이고야, 내가 저 차가 빠르게 오고 있었는데 차선을 변경하려 했구나. 내가 내 삶을 아주 망쳐버릴 뻔했고 저 사람의 삶 또한 망쳐버릴 뻔했구나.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클락션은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아, 근데 클락션 되게 딱딱하고 잘 안 눌리지 않아?
완전 쉽게 눌리진 않아요. 좀 더 세게 누르긴 해야 돼요.
어허.
그래서 제가 한 몇 달밖에 안 된 운전자 입장에서 옛날에 운전을 했었는데 저 사람이 양아치 짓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에 주의를 주기 위해서 클락션을 눌렀다.
어허.
근데 클락션이 좀 꽉 눌러야 되거든요.
어.
그랬더니 나는 야! 하고 누른 건데 앙! 하고 누르신 거예요. 어, 굉장히 소심한 클락션이었죠. 만약 차길 옆에서 주차하려고 하는 얘들한테는 무조건 빵 해줘야 돼. 왜냐면 주차하면은 옆에 보고 뒤에 보고 앞에 보고 하느라 시야가 굉장히 딸릴 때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순간 뒤에 차가 오는 걸 모르고 주차하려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어, 위험하겠다.
그럴 때는 무조건 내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돼.
어.
그래서 빵 해야 됩니다. 꼭 차들은 그렇게 현실에서 사람을 안 믿으면서 도로에서는 사람들을 믿어요.
그래갖고 아, 나 주차하는 거 봤었겠지. 내가 깜빡이 키면서 주차하니까 분명히 조심하겠지 생각하고, 아, 나 저 사람 주차하는데 뒤에 오는 거 봤겠지? 그렇게 사고가 나기 때문에 절대 서로를 신뢰하지 마시고 무조건 클락션은 누르세요.
그렇군요. <laughs> 예.
비상등은 보통 언제 키냐? 내가 실수했어. 저 사람한테 약간 위험하게 할 뻔했단 말이지.
어.
그러면은 이제 가는 길에 비상등을 켜.
어허, 어허.
미안 미안, 아 쏘리 쏘리 란 뜻이고, 내가 여기 끼어들어야 되는데 사람들 안 비켜줘.
아. <laughs> 어.
근데 엄청 착한 차 하나가 내가 들어올 때까지 뒤에서 멈추고 기다려주는 거야. 그럼 고맙잖아.
어, 그런 차 있지.
그럴 때는 이제 고막 고막 감사 감사 하면서 또 키는 거예요.
응. <laughs> 만능이네.
예.
<laughs>
그리고 또 어떻게 쓰냐면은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갈 때 보면은 사람들이 스피드를 즐기면서 가잖아요.
예.
다 팔십으로 가는데 앞에 차가 막히게 되면은 차들이 다 서 있단 말이야. 그럼 팔십으로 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맞아, 맞아.
당연히 부딪히겠죠? 근데 뒤에 있는 애들은 앞에 서 있는 상황을 모른단 말이야. 그럴 때는 비상등을 켜는 거야.
어.
저기요! 앞에 다 줄 서고 있어요. 속도를 줄여서 오세요. Be careful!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당시 그 속도로 오면 다 죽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조심!
다 죽어.
그래서 생각보다 고속도로나 자동차 도로에서 사용하는 게 좀 많습니다. 그럴 때 많이 써요.
그러게.
그리고 두 줄로 막 서 있는 거야, 차선이. 근데 이 차선에 있는 애들이 일 차선으로 막 깜빡이를 넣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 근데 원래 같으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사람들이 자꾸 막 차선 옮기려 한다?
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당신도 빨리 옮기는 게 좋아요. 앞에 이 차선에서 사고가 났다 이거예요. 그럴 때는 빨리 당신도 바꾸는 게 좋아. 왜냐면은 빨리 안 했을 시 일 차선의 그 냉정한 사회를 여러분 맛보게 되실 겁니다. 응, 안 돼. 내가 먼저 갈 거고 넌 내 뒤나 따라와. 절대 내 앞을 양보할 수 없어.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깜빡이 켜놓고 제발요, 제발 <laughs> 도와줘요.
그러면 진짜 마음씨 착한 한 분이 비켜줘?
어, 초보 운전 딱지까지 딱 붙여있잖아. 그럼 불쌍하게 생각하고 비켜주는 사람도 있어.
<laughs>
들어갈 때 깜빡이를 켜지 말고 깜빡이를 미리 켜야 되거든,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게 또 눈치 싸움도 있긴 해. 약간 그런 경우에 깜빡이 미리 켜고 가긴 하는데 저 자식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먼저 가겠다 하는 것들이 있어. 양보해줄 수 있는 분위기도 분명히 있는데 뒤에 애들 다 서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옆 차선으로 쭈루루루 와가지고 앞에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깜빡이 켜고 서 있는 애들 보면 진짜 기가 찬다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얌체이 같은 사람이라고 그래. 그 중에서도 진짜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 간혹 어디 짤에서 보셨잖아요. 그 조수석에서 이제 창문 내리고 이렇게 싹싹 비는 거, 제발 제발 잘못 왔어요.
응?
저 여기 잘 안 가면 죽어요 같아서 싹싹 비는 사람. 그 사람은 진짜 사연이 있는 사람이고 얼굴부터 들이밀고 들어가려는 애들은 걔네들은 얌체들. 그리고 거기에 초보 운전이라고 예쁜 스티커도 아니고 에이포 용지에 테이프로 초보 왕초보 막 그렇게 붙어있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정말 모세의 기적이 돼서 그 아이를 비켜줍니다.
정말 무서워서.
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미안해요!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걔랑 만나서 나의 보험금을 더 올려서도 안 되며 어떤 사건도 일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사람들이 많이 배려를 해줍니다.
아.
움직이는 시한폭탄. 어떻게 될지 몰라. 아무튼 비상등의 역할이 이렇게 많다. 자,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야.
Be careful!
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죄송 있고, 저 앞에 지금 난리 났어요.
네.
당신 빠르게 속도를 줄이세요. 라고 하는 게 있고, 저 지금 약간 지읒돼서요. 정차 중입니다. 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해가 쏙쏙돼요. 정말 다행입니다. 자동차 궁금한 건 일단 저한테 말해요. 저는 보험 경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아, 모두가 들었던 그거.
보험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네, no problem.